83세 한의사입니다. 제 혈관 나이는 50대입니다. 믿기시나요? 65세까지만 해도 혈압약을 먹었습니다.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찼죠. 하지만 지금은 매일 새벽 산책을 합니다. 주말엔 등산도 즐깁니다. 비결이 뭐냐고요? 특별한 약도 아닙니다. 비싼 영양제도 아닙니다. 그저 식탁 위 음식을 바꿨을 뿐입니다. 혈관을 막는 5가지 음식. 정제된 탄수화물, 트랜스 지방, 가공육, 액상과당, 과도한 염분. 이것들을 피했습니다. 대신 혈관을 살리는 음식을 먹었습니다. 등푸른 생선, 견과류, 마늘과 양파, 토마토, 녹색 채소, 현미 잡곡밥, 이것들을 챙겨 먹었습니다. 76세 김순자 할머니, 심장 스텐트 시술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식단을 바꾼 지 석 달, 혈관이 깨끗해졌습니다. 시술이 필요 없어졌습니다. 80세 박철수 할아버지, 5가지 약을 먹었습니다. 1년 후 3가지로 줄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상관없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내일 아침 식탁을 바꾸세요. 혈관이 젊어집니다. 인생이 달라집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전체 영상에서 확인해 주세요.